거기 들어가지 말라 그래. 나오라 그래.
어? 어, 기도해.
알았어. 오, 잡지는 마요. 자, 유나가 손 갖다 대. <laughs> 일로 와. 유나가 손 갖다 대봐요. 어, 갖다. 어? 간질간질하지. 무, 이거는 무당벌레. 무당벌레는 음, 괜찮은 거예요.
응.
그거 먹으면 안 돼.
응.
어, 올라간다. 자, 아빠가 일로 내려오라 그럴게. 올라가지 마세요. 자. 어?
어?
못 들어가게 해.
에. 어?
근데 유나야, 무당벌레 집에 가고 싶대. 빠이빠이 해줘. 밖에 던져 이제. 이거 봐, 집에 가고 싶대 이제. 응? 어?
어?
어? 날라다닌다. 어떻게 했어, 무당벌레가? 집으로 가라 그러자 이제. 싫어, 알았어. 졸린가 봐.
음.
<laughs> 간질간질하지?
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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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어, 떨어졌어? 응, 괜찮아, 괜찮아. 어, 떨어졌네 진짜. 어떡하지? 음, 유나가 손 대봐. 어, 누르지. <laughs> 유나야, 죽이지는 말고. 유나가 손 대. 아빠가 해줄까?
응.
잠깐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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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보자. 어딨어? 어딨어, 유나야? 어, 어딨지? 없어졌다.
어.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자. 근데 엄마는 이거 무서워하니까 엄마, 엄마한텐 주지 마.
어?
자.
이쪽 손.
어, 이쪽 손 알았어. 잠깐만. 근데 아빠한테 안, 안 온대.
음. 아빠, 아빠는? 아빠는? 아빠, 아빠, 아빠?
어, 아빠한테 안 온대. 어, 자. 됐다. 유나가 싫은가 봐.
진짜?
이거 봐, 아빠한테만 오잖아. 유나 거기 손 대봐. 무당벌레가 유나한테 가게 손 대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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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유나한테서 도망간다. 자, 유나가 손 대봐. 가, 갖고 가, 유나가. 으, 간지러워.
어, 어,
어? 어?
어,
얘 무슨 색깔이야?
음,
빨간색이지. 어?
됐다. 어?
됐다. 어? 또 간다.
히, 에,
어? 점프했어. 근데,
어,
어?
어, 아, 이, 어,
어? 유나 이제 가라 그래요. 밖으로 던져요.
no,
어, 싫어? 가고 싶대. 이거 나, 날개, 그거 봐, 가고 싶대잖아. 무당벌레가 엄마한테 가고 싶대.
진짜?
어, 엄마한테 가고 싶대. 그래서
됐어요.
엄마한테 가게 놔둬야 돼요. 올라왔다. 응? 어? 머리네?
뭐지? 으, 야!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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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었다.
응? 어, 잠깐만, 잠깐만. 여기 아빠가 줄게요.
응. 아이고, 아이고, 어째.
응, 유나가 싫대. 알았어, 알았어. 응. 응?
좀, 좀,
점프, 점프. 어?
응,
글로 가지 마, 그래. 유나 너무 세게 누르면 죽어버려.
오,
어.
오,
점프하기 싫대.
음, 이제, 이제, 이제 기도.
응, 그거 싫대.
응,
니네야, 집에 가고 싶대요. 밖으로 던져. 다음, 다음에 놀자. 그래. 유나야, 가 빠이빠이 하자. 갖고 놀 거야?
왜? 엄마한테, 엄마한테, 엄마한테.
응? 엄마한테 보여줄 거야?
음.
조심해, 조심해. 누르지 마, 유나야. 아야 한다, 유나야. 아야. 살살, 살살 잡아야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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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먹으면 안 돼, 유나야. 그리고 유나야, 손가락으로 만졌으니까 손가락 빨면 안 돼, 이제 알았지?
응.
이제 유나야 카메라한테 보여줘. 이제 빠이빠이 할 거야. 보여줘? 어디 있어? 거기 있네. 어디 안 보여. 어, 거기 있네. <laughs> 안녕.